예, 3편입니다. 제가 반디캠이 제대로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정품을 못 사기 때문에 너무 비싸요. 네, 여기 있죠. 이렇게 놓고 반대쪽도 칼 나와라. 야, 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칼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놔줍니다. 모르겠어요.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렇게 아닌데 반대쪽인가? 이렇게 돼 있는 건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건가? 이렇게 돼서, 아, 그렇군요. 이렇게 되는 거였습니다. 제가 이걸 반대로 꼈군요. 네, 아, 됐습니다. 이렇게 돼서, 자, 보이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를 여기 앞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 카메라가 좀, 네, 좀 떨림을 보장하고 제가 앞으로 좀 가올 것 같고요. 이 자석입니다. 네, 이렇게 보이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이런 식으로 뒤에 병품 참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아까 그 진무사를 데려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안착을 시켜놓으면 이런 식으로 다시 얘를 여기다 꽂고 제가 이걸 들면 되겠죠? 네, 아, 얘를 이렇게, 자, 얘를 들면 이런 식으로 얘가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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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진무사가 완성이 됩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진무사였고요. 진무사도 가동률도 괜찮고 되게 깐지가 나는 그런 건담이기도 하고요. 차라리 유니콘보다는 훨씬 낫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예, 여기까지 잔디티비였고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네, 구독은 필수죠. 네, 눈 튀어가시면 가면 안됩니다. 네, 구독은 필수. 아, 맞다. 다음에는 롯데월드 간 거를 원래 게스트 모집을 그러니까 찍어보려는 예정입니다. 확실하지 않지만 예정이에요. 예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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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끄겠습니다.